수수밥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카비 vs 이태성 둘 중 한 명 골라줘.
카비 형이 이쪽으로 가서 방송 보내. 이건 뭐야? 카비 오빠 아프리카티비에 있어요. 아이디가 뭐기는 카비까꿍 티비지. <laughs> 카비 형 하트 홍주 누나 카비 형이 시킨 대로 이문구. 야, 드루아야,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얼마 전에는 태성 하트 홍주라며. 이런 나쁜 놈의 새끼가. 무슨, 무슨 카비 형 하트 홍주 누나야. 오빠 쟤 어, 없었을 때 있잖아. 오빠 없었을 때는 태성 하트 홍주라고 했던 애야 쟤.
희지은.
<laughs> 내 방에서. 오빠 키피 오늘 다 동나게 하겠다. 유일하게 카비 형이 기역 기역 티은 니은이라고 안 하는 홍주님. 그게 뭔데? 기역 기역.
홍주야 클란입니다. 쥐 치즈돈가스 우오빠 왔다.
안녕. 기역 기역 티근 니은이 뭐예요?
뭐야 이거? 아 진구 이 씨부랄년 이거. 아이 구글카드 보내갖고서 씨부랄 거 이거 등록하려고 이거 했더만 이미 사용한 걸 왜 보내 이 개같은 년아! 이 새끼가 이.
그 개그?
유행어임 개그튼 니은.
아 진짜요? 아 진짜? 나한테는 그런 말 안 했죠. 친해지면 뭐 한다. 아 나랑 친해지면 오빠가 나한테 개그튼 년이라고 한다고? 아 아직 안 친해서 개그튼 년이라고 안 하는 거예요? 아 많이 친해진 것 같은데 아닌가? 뭐, 아 욕하나 보고.
홍주야 카비카꿍 티비 오빠 왔다.
아 오빠 추천 감사해요. 아니 아 오빠 욕하는지 보고 있다고요? 애들이? 아유 설마 아니야. 룸빵 장인 카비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이고 룸빵 장인 카비님 어서오세요. 페나 룸빵 장인 카비님 안녕하세요. 하... <laughs> 카비 오빠 방송 끝나고 역캠도 아닌데 폼클렌징으로 얼굴 지우고 있대. 아 안타깝다. <laughs> 어? <laughs> 아니 룸빵 장인이에요 저 오빠?
홍주야 세월의 흐름, 소룡이, 룬빵장인 카비 오빠 왔다.
아 진짜 오빠 예, 좋아해요? <laughs> 룸빵이요? <laughs> 카톡 이게 뭐야? 아 언니 시청자분이 이 사진 올려달래서 다시 보낸다고?
이거요? <laughs> 아, 이거 올려달라고? 너무 신기하지 않아? 어떻게 이런 타이밍에 이거 짤을 이렇게 딱 했을까, 얘들아? 대, 대박이지. 이거를 어떻게 이 타이밍, 이런 타이밍에 이 손가락 하트 했을 때 하트처럼 보이는 이 타이밍에 어떻게 저거를 딱 캡처를 했는지. 나 이거 보고 처음 이거 나한테 보내줬을 때 내가 너무 웃겨서 빵 터졌었거든. 뭘 보내줘. 야, 네가 뭔, 아니 스톤헤드 네가 뭔데 나를 보내주고 말고 하는 거야 진짜. 어, 우리 아빠였어 혹시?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왜 오빠 여기 가슴 쪽에 H라고 저 이니셜 가지고도 애들이 이 H가
가슴에 H 위 뜻은 뭘까 홍주님.
<laughs> 팬가입 감사합니다. 네어리 오토님. 야, 이거 너무 웃기지 않냐? 애들이 엮으려고 하니까 오만 걸로 다 엮더라. 저 H를 보고 홍주의 약자라면서 막 뭐 이런 소리 하는 거예요. H 입었다고. 근데 카비 형이 방송에서 누나 이쁘다고 그렇게 칭찬하던데 오빠가 그날 눈이 <laughs> 좀 침침했던 것 같아. <laughs> 그 오빠가 오늘, 아니, 그날 보면 알겠지만 안경이 뿌옜거든요. 안경이 왜, 왜 저렇게 뿌였지? 왜 안 닦았지? 이랬는데 자체적으로 필터 효과가 있었어, 안경에. 그래서 저 계속 그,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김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홍주님을 마음의 그릇에 담겠다는 표시인가 보군. 음. 낭만적이야 카비형.
김건님 원래 평소에 안 이러잖아요. 왜 그래요? <laughs>
내가 경고한다. 홍주 누나랑 카비 형이랑 엮지 마라. 우리 홍주 누나가 천만 배 아깝다. 카비 형은 솔직히 계급해. 자나 카비 형 팬들아.
야! 방방바 해라, 목목아. 아니, 너 지금. 야! 방방바 해, 방방바. 이러면 카비형 팬분들이 기분 안 좋지. 야, 똑같잖아, 봐봐. 카, 카비 오빠 팬분들이 있는데, 거기서, 야, 홍주가 뭔데 하면서 막 뭐라고 하면은 너희도 기분 나쁠 거잖아. 그치?
무슨 소리야 카비형 공유랑 닮은 꼴 사 퍼센트 나왔는데.
누나 그러다가 정분 나서 결혼하는 거야.
아, 진짜. 아니, 나 방방, 방방바 해라. <laughs> 어? 뭐야, 카비형 팬으로서 인정합니다. 야, 너네 왜 그래? 너네 왜 카비 오빠 팬이면서 너네 그걸 왜 인정하는데? 너네 그러지 마. 오빠 보고 있어. 내가 봤을 때. 아니, 너네들 오빠 팬이잖아. 왜 그걸 왜 인정해? 너네들 그러지 마.
어, 어떡해. 아, 얘네들 어떡하냐? 아니, 얘네들 어떡 아, 그래? 아, 인정, 아, 인정하고 있어?
카비형 형도 인정하고 해명방송 해라.
너희들 내일 오빠 방송 가면 욕먹을 수도 있는데 괜찮아? 어, 오빠 로그인했다! 야, 카비 오빠 로그인했어. 아프리카 티비에서. 너네. 어?
홍주야 에이스 주먹 오빠 왔다.
방방방? 저요?
아니, 방, 아니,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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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카비 오빠 지금 채팅 뭐라고 치는지 알아? 방방방 너 말고.
이쯤에서 카비형 생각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카비 오빠 지금 들어오자마자 로그인해서 뭐라고 했는지 알아? 개그, 개그튼 것들.
솔직히 난 카비형 방송부터 봤지만 둘이 엮으면 이모가 손해지.
이모라고 하는 거 보니까 너 죽고 싶냐? 아니, 카비 오빠가 지금 뭐라고 했는지 알아, 얘들아? 볼래? 어, 어디 갔지?
박수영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 수수밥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카비 vs 이태성 둘 중 한 명 골라줘.
아, 싫어. <laughs> 아니, 왜 세상에 남자가 두 명밖에 없어? 아니, 저는 혼자 살게요. 삼, 삼 번. 음. 테리님 안녕하세요. 카비 오빠 지금 아까 방금 로그인해가지고 <laughs>
카비형 응원해줄게 걱정하지마.
솔직히 카비형이랑 태성이랑 따지면 태성이가 탈모라도 돈 많으니까 태성이 해야지.
뭐라는 거야? 아니, 아, 오빠가 개그튼 것들이래, 얘들아. 적당히 해. 어? 아니, 비로그인 백 번? 개그튼 것들이라고 하고 나갔어, 다시. 응?
돈 많은 남자보다 재미있는 남자가 인기 남은 거 몰라. 카비형이 최고지. 홍주야 태성아 싸우자 오빠 왔다.
저는 그냥 혼자 사, 혼자 살라고.
야, 홍마담 오늘 뭐 잘 지금 선방 중이냐 지금? 어? 홍마담 지금 존나 선방 중이야 지금? 홍마담? 이깨비 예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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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정 비번 주세요. 내가 한번 해볼게. 어, 줘보세요 진짜로. 내가 한 번에 진짜 정확하게 한번 해볼게. 그거 어디 가셨나? 그거 어디 가셨어? 땅 땅콩님.
아니, 아니야. 아, 아, 나쁜 생각, 카비야. 나쁜 생각했어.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땅콩님. 홍마, 홍마담한테 넘어가, 홀라당 넘어가. 그 탄 맞는다니까, 거기 가면. 잘못하면 탄 맞아, 홍마담한테. 아이씨. 그 탄 맞는다니까, 이런, 씨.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홍마담 조심해라. 그 탄 잘 쓰고, 그 탄 쓰는 여자야. 알았니? 예쁜 칼 조심해라. 간다. 씨벌. 마지막에 나를 속여. 개 같은 년.